안녕하세요 여러분, 데이지입니다. 체리입니다. <laughs> 너무 더워요. 여러분은 이 더운 날씨에 어떤 책들 읽고 계신가요? 혹시 스릴러? <laughs> 이 무더위를 대비하여 제가 좀 무서운 책들을 그래도 간간히 모아왔다고 생각하거든요. 이제 읽기만 하면 된다. <laughs> 그리하여 이번 영상에서는 시원해질 때까지 무서운 책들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무섭거나 서늘하거나 지금 바다로 갈 건데 들고 갈 책을 신나게 골라보겠습니다. 뭐 읽을까? 우선 첫 책은 성혜령 작가님의 버섯농장 반 정도 읽었는데 마저 읽어보겠습니다. 이 책은 너무 기이하고 좀 찝찝한 이야기들이 많이 실려있는데 서스펜스까지는 아니고 하드보일드와 기담 그 사이? 얼른 시원한 바다로 가서 마저 읽고 이 중에서 베스트 이야기 여러분께 한번 소개해볼게요. 너무 덥다 진짜. 더워. <laughs> 더워. 네, 여러분, 성혜령 작가님의 버섯농장을 다 읽었습니다. 이 책을 여러분께 어떻게 소개해드려야 될까? 왜냐면 스토리가 기승전결 어떤 드라마틱한 전개가 없어요. 그냥 기이하고 불쾌하고 어딘가 찝찝한 <laughs> 채로 끝납니다. 그런데도 안겨주는 생각이 적지는 않아서 최대한 스토리가 비교적 적은 이야기를 소개할게요. 제목은 간병인. 주인공 나진의 어머니가 5년간 3번 재발한 유방암으로 죽었어요. 그리고 아버지는 나진에게 유전자 검사해봐라. 내 쪽 집안에는 그런 유전자가 없다. 과연 유전자 때문일까요? 되묻습니다. 어머니가 60대 중반이 되어서야 암진단을 받았는데 그렇다면 환경 탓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버지가 평소에 어머니를 통제하려고 했거든요. 심지어 어머니의 죽음까지도. 어머니가 무려 항암 치료를 13차나 마쳤어요. 혈관이 다 터지고 제발 그만 받고 싶다 애원했을 때도 무릎 꿇고 아이처럼 엉엉 울었습니다. 너 죽으면 나 어떡하냐고. 어머니에게는 처음부터 결정권이 없었다. 아버지는 생존에 관해서라면 무자비했다. 그리고 나진 또한 유전자 검사를 받고 유방암에 걸릴 가능성이 있다 해서 예방 차원에서 유방 절제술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자신은 바쁘니까 간병인을 보내겠다고 합니다. 알고 보니 아버지가 좀 호감을 갖고 있는 상대 미향입니다. 너무 고통스러운 나머지 미향에게 의존합니다. 그런데 이 미향이라는 아줌마는 너무나 성심성의껏 돌봐줘요. 그러면서 친해지고 그러다가 이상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미향은 자신의 아버지가 파산한 줄 알아요. 실제로 돈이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아, 아버지가 미양을 시험하고 있구나. 직감적으로 알았다. 이 사람이 자신을 위해서 어느 정도까지 해줄 수 있는지, 어머니와 달리 자신을 끝까지 돌볼 수 있는 사람인지 아버지는 궁금하겠지. 그래서 결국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 부자예요. 그리고 퇴원하기 전날 나진은 통증이 영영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걸 깨달았다. 그리고 어머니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전혀 몰랐으며 앞으로도 알 수 없으리라는 것도. 퇴원하는 길에 아버지가 미양이 잘 보살펴줬냐 또 묻습니다. 좋은 분이에요. 아버지는 흡족하다는 듯이 웃었다. 이렇게 소설이 끝나거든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잘 들여다보면 어떤 점이 무섭냐. 아버지 애정을 폭력적으로 볼 수 있겠죠? 상실의 고통이 지극히 자기중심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죽지 마. 너가 죽으면 내가 힘드니까. 반면 미진의 경우 자신의 몸을 내어주는 고통을 느낀 후에야 어머니의 고통, 어머니의 죽음을 직시하고 애도하고 그제서야 이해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리고 나진이 자신을 간병해준 미영에게 마음을 열었잖아요. 그러나 아버지가 의도한 시험이 성공했고 그의 통제 아래 또 새로운 가족이, 비뚤어진 가족이 생겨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끝에 90도 미양이 좋은 사람이에요 라고 말한 건 또 수동적으로 그런 가족이 형성되는 걸 바라만 보겠다. 나진아, 너 깨달았다며. 엄마의 고통을 알았다며. 이렇게 반문하게 되는 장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간병인 이야기가 저에게 유독 찝찝했던 이유는 저에게도 그런 아버지와 같은 또 나진과 같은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이의 죽음을 상상했을 때 그 사람의 고통이 아니라 내가 받을 고통이 제일 두려운 마음, 그리고 복잡하고 꼬여있고 애증의 관계로부터 멀어지고 싶은, 그냥 관망하고 싶은 그런 마음, 이런 마음들이 제 안에도 어느 정도 있어서 이 이야기가 특히나 찝찝하게 <laughs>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런데 모든 이야기들의 주인공들은 다 나진처럼 조금 비관적이고 그저 제3자로서 관망하고 문제로부터 멀어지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들을 지녀서인지 제 안에 못난이들이 <laughs> 제발 그만 불편하게 해 <laughs> 아우성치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런 불편함을 느끼고 싶으신 분께 버섯농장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특히 이 제목의 버섯농장의 단편이 너무 재밌었어요. 성혜령 작가님, 너무 유니크하다. 그렇게 첫 번째 서늘한 책 버섯농장을 다 끝냈습니다. 두 번째 책으로는 이번 영상에서 부분 광고로 소개해드릴 가족살인입니다. 카라 헌터.
누구도 기소되지 않은 채 묻힌 20년 전 살인사건. 그리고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메가폰을 든 피해자의 의붓아들. 모두를 함정에 빠뜨린 충격적 real crime 쇼가 시작된다. 스릴러 추리 소설일 것 같아요. 지금 좀 <laughs> 기승전결이 확실한, 욕할 수 있는 범인이 확실하게 있는 소설이 필요하기 때문에 <laughs> 재밌게 읽어보겠습니다. 카라 헌터, 영국 내에서만 100만 부 넘게 팔린 베스트셀러 작가. 범죄 추리 소설의 대가군요. 영화로도 제작될 예정이고, 여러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뉴스처럼 인터뷰, TV쇼의 형태로 전개가 되네요. 두께가 꽤 있기 때문에 즐겁게 몰입하여 읽어보겠습니다. 응? 이 소음의 주인공은 바로 에어컨. 고양이들은 저와 함께 피신 중입니다. Oh my God. 에어컨 생겼어요. 너무 쾌적해졌어요. 웃고 있어요. <laughs> 지금 반 이상 읽었는데 이쯤에서 여러분께 책 소개를 그래도 해야 되지 않나. 저에게는 너무나 충격적인 형태를 띄우고 있다. Listen. <laughs> 들어주세요. Infamous라는 crime 리얼리티 쇼가 있어요. 실제 범죄 사건을 놓고 전문가들이 모여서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쇼입니다. 그것도 미제 사건들. 그런데 이 쇼의 감독이 누구냐? 바로 그 범죄 사건의 피해자 가족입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선 들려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 지금 아무리 말해도 어떤 스포도 되지 않아요. 왜냐면 전 지금도 아무것도 모르겠는 <laughs> 상태거든요. 지금으로부터 20년 전 2003년 10월 3일 런던 서부의 부유한 동네에서 누군가 경찰에게 신고합니다. 신고자는 어린아이, 경찰이 발견한 것은 시신이었습니다. 정원으로 이어지는 계단 끝에 있던 그 시신은 얼굴과 머리를 심하게 두들겨 맞은 상태였습니다. 집 안에 어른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큰 충격에 빠진 10대 소녀 2명과 2층에서 자고 있던 그들의 어린 남동생뿐이었죠. 이 리얼리티 쇼의 감독이 이 어린 남동생 가이입니다. 죽은 피해자의 이름은 루크 라이더입니다. 그리고 죽은 루크의 아내는 캐롤라인이고 이 저택의 소유자입니다. 그리고 아이 셋은 캐롤라인이 이 루크가 아니라 원래 그 저택의 소유자였던 전 남편 앤드루와 낳은 아이 셋입니다. 그리고 죽은 앤드루는 캐롤라인 이전에 어맨다라는 부인이 있었고 그녀와 낳은 아들 루퍼트가 있습니다. 그렇게 어맨다, 앤드루, 루퍼트 3명의 가족이 살고 있다가 캐롤라인이 보모로 들어온 거예요. 그러다 어느 날 어맨다가 차 사고로, 그것도 음주사고로 죽습니다. 어맨다는 술을 원래 마시지 않는데 말이죠. 수상하죠. 그리고 시간이 얼마 흐르지 않아 캐롤라인이 앤드루와 결혼을 하여 그 아이 셋을 낳은 거죠. 앤드루가 죽고 나선 캐롤라인이 무려 14살이나 어린 루크와 결혼을 했는데 어느 날 루크가 사망한 거죠.
20년이 지난 지금까지 범인은 알려지지 않았고요. 그리고 막내 아들 거이가 자신의 새아빠의 죽음을 파헤치는 이 다큐를 만들게 된 거죠. 그럼 누가 루크를 죽였을까? 앤드루의 첫째 아들 루퍼드 입장에서는 보모인 캐롤라인이 갑자기 새엄마가 되었으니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그러면 루크를 죽인 자가 루퍼드일 수도 있지 않을까? 허나 이 도나 저택이 현재 캐롤라인에게 상속되었지만 캐롤라인이 죽으면 저택은 루퍼드에게 옵니다. 루크가 아니라 오히려 캐롤라인을 죽일 동기가 루퍼드에게 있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루크의 친가를 또 살펴보니 할머니의 어마어마한 유산이 또 루크에게 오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유산을 나눠 가질 다른 식구들이 그를 노렸을 수도 있다. 그렇지만 20년 전 그들은 아무 혐의도 없다. 마지막으로 아내 캐롤라인도 사건 당시 파티에 참석한 확실한 알리바이가 있었어요. 또 캐롤라인과 루크의 사이는 너무 좋았다라고 주변인들이 모두 증언하였죠. 그리고 20년이 지나 모인 이 전문가들이
퇴직한 런던 경찰, 기자, 영국 형사사건 법조인, 법정 심리학자, 법의학 수사관, 뉴욕 경찰국 형사.
새로운 증거들을 파헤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루크가 루크가 아니에요. 캐롤라인은 23살에 루크를 만난 것으로 알고 결혼을 했지만 알고 보니 34살의 남성이었어요. 루크라는 새로운 신분이 필요했던 다른 남성이었죠. 그리고 그걸 모두가 여태 모르고 살았고 무려 14살이나 어린 남자의 역할을 한 거잖아요. 그 리얼리티 쇼의 에피소드 1, 2, 3, 4편 이렇게 쭉쭉 이어지거든요. 한 편이 끝날 때마다 출연자들이 서로에게 이메일을 보내고 메시지를 보낸 내용이 나와요. 죽은 루크를 발견하고 신고한 게 캐롤라인의 딸이었거든요. 그 자매가 이런 대화를 나눕니다. 결국 끝까지 밀고 나가겠대? 우리 남동생 가이에게 중요한 문제니까. 빌어먹을 돈 좀 벌어보겠다고 그 사건을 이용하는 가이의 발상이 역겨워. 내가 알아서 할게. 늘 그래왔잖아. 그게 큰 언니가 하는 일이지 안 그래? 사랑해. 내가 너 사랑해. 이렇게 자매는 비밀스러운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쇼가 시작할 때마다 전 회차가 나간 후 네티즌들이 남긴 댓글들이 나와요. 지난 회차에 대한 뉴스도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모두 대화체로 전문가들이 각자 일주일 동안 찾아낸 것들을 발표하는 자리예요. 각 전문가들끼리도 서로 경쟁하듯 그 실마리를 찾거든요. 한 증거 위에 또 새로운 증거가 나오고 진실이었던 게 거짓이 되고 정말 말 그대로 쇼를 보고 <laughs> 있어요. 그런데 몇몇의 출연자들도 조금 의심이 가요. 그때 그 사건을 직접 목격한 기자가 현재 패널로 들어가 있다는 점도 모든 게 의문 한 가득이다. 그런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여러분, 원래 추리 소설이 이런 게 진짜 추리잖아요. 그쵸? 제가 진짜 참여해서 <laughs> 추리하는 기분. 이런 재미로 추리소설 읽는 거군요, 여러분. 이제 여러분께 책 이야기 했으니까 <laughs> 좀 마저 읽어볼게요. <laughs> 그리고 매 회마다 가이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증거가 나올 때마다 충격을 받고 그를 단독 인터뷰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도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면서 제작을 한 거예요. 왜일까? 그리고 그 첫째 아들 루퍼드가 현재 정치인이에요. 그러다 보니 말도 아끼고 이미지는 관리해야겠고 그도 너무 의심스럽고 모두 다 이상해. 그냥 다 이상해요. 모두 다 <laughs> 의심할 만한 정황이 있어요. 좀 자존심 싸움이거든요, 여러분. 제 목표는 책이 끝나기 전에 진짜 한 50페이지 전이라도 제 마음속에 범인과 그 범죄 시나리오를 구축하는 것. 그리고 네티즌 수사단도 <laughs> 댓글로 열심히 알아낸 바를 알려주기 때문에 저는 이들의 댓글들도 열심히 정독 중입니다. 와, 추리소설 재밌다. 제가 범인을 알았는가. 거의 끝에 가서 제가 시나리오와 범인을 확실히 알았다라고 판단을 했어요. 그런데 그 후에 펼쳐진 반전 and 반전. <laughs> 정말 스트레스 날려주는 crime 리얼리티 다큐를 본 느낌이었습니다. 재밌었다. 와, 저 지금 이른 오전에 눈 뜨자마자 읽은 거예요. 그리고 너무 감사하게도 청미래에서 책 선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읽고 싶으신 분은 댓글에 가족살인 넣어 작성해주세요. 아, 추리소설 재밌다. 또 읽고 싶어요, 여러분. 다음 책은 뭘 읽어볼까요? 무엇을 읽을까요? 드리머? 네, 여러분. 이번 브이로그의 마지막 책으로 드리머 읽어보겠습니다. 주인공은 여정 필립, 명우, 기철, 20살인 친구 넷이 모였는데 필립에게는 자신의 할머니로부터 내려온 수첩이 있었어요. 근데 그 할머니가 중국의 가리교라는 사이비 종교의 신도였단 말이죠. 그런데 그 수첩을 만지면 좀 정신이 헷가닥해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예전에 여정은 갑자기 죽겠다며 계속 아파트에서 뛰어내리려 했었고, 그리고 시작 장면에서 명우가 그 수첩을 보자마자 홀려가지고 얼마면 돼? 1,000만 원? 이렇게 묻고 그 수첩 생각을 멈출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수첩의 형태가 이상했어요. 수첩 표지를 감싼 천은 사람 머리카락 같은 까만 실로 촘촘하게 짠 특이한 천이었다. 한약 같기도 하고 곰팡내 같기도 한 묘한 냄새가 났다. 군데군데 그림도 있어요. 그런데 명우 눈에 쏙 들어온 그림 하나. 목이 잘린 벌거벗은 여자가 한 손에는 잘린 머리를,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있는 그림이었다. 그 여자가 명우를 바라보는 것 같았다. 그 순간 명우는 뒤통수와 정수리에 전기가 통하며 발가락 끝까지 찌릿한 느낌이 들었다. 그래서 명우가 이 수첩은 무엇일까? 그렇게 수첩의 존재를 알게 된 오프닝까지만 읽었습니다. 마저 읽어볼게요. 그리고 수첩을 딱 한 번 본 명우에게 이상한 일들이 펼쳐져요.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다는 예감을 자꾸 느끼고 그게 꼭 미래를 읽는다는 기분보다는 과거에 이미 있었던 일을 돌아볼 때 아는 바로 그 기분으로, 좀 이상한 시선으로 그 찝찝한 예감이 자꾸만 현실이 돼요. 그래서 명우는 가리교를 검색해봅니다. 가리교는 도교, 연단술과 불교, 밀교, 수행, 지역 샤머니즘, 각종 다양한 종교적 레퍼런스를 섞어서 만든 작당 신흥 종교다. 아, 교주가 있어요. 교주인 렁광웨이는 신의 환생으로 완전 무결한 존재로 여겨졌다. 신도들은 그가 예지 능력, 치유 능력, 텔레파시 등 갖가지 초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었다. 렁광웨이는 교인 83인과 함께 집단 자살을 하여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다. 그리고 할머니가 너무 신실한 신도라서 중국까지 갔다가 이 교주가 자살을 하자 수첩을 들고 한국으로 귀국한 거예요. 그리고 손녀 필립이 이제 그 노트를 갖고 있고요. 그러나 수첩에 관한 이야기는 어디에도 없었다. 명호는 답답해요. 자기가 알고 싶은 건 수첩에 대한 얘긴데. 가리교 공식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겨놨었는데 메일 회신이 왔어요. 메일에는 사진 한 장이 첨부되어 있는데 열어보니 명함, 가리교 권사 시모키. 어느 공원으로 오라 해서 갔더니 노파가 있어요. 가리교 수첩에 대해서는 어디서 들었어? 그리고 노파가 즉시 칼을 꺼내 치켜듭니다. 그리고 명우의 손등 위로 칼을 내려꽂았다. 명우는 고통에 찬 비명을 질렀다. 수첩 어디 있냐고 빨리 말해. 제 친구가 갖고 있어요. 필립이라는 앤데 걔네 할머니가 걔한테 줬대요. 양모가 우리를 배신했다 이거군. 어? 그런데 칼이 마법처럼 사라지고 명우의 손에는 피 한 방울 흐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노파가 말하던 이야기, 렁광웨이가 원래 골동품 장사를 하던 이였는데 우연히 그 수첩을 구하게 된 거예요. 수첩을 갖고 나서는 몇 가지 잔재주를 피우는 법을 배웠고 그 재주로 사람들을 모았지. 그러다가 어느 순간 맛이 갔어. 제가 신이라도 된 줄 안 거야. 그놈은 신자들에게 제 침이랑 똥을 먹이고 때리고 강간했는데 전부 그게 다 축복이었다고 믿었어. 즉 수첩으로 세계적인 교주가 되었던 것 같아요. 돈, 명예, 네가 원하는 건 다 얻을 수 있어. 어때? 끌리지? 당기지? 어떻게든 갖고 싶지? 수첩을 구해와. 준비 없이 수첩을 보면 미치거나 죽는다. 그러나 준비하고 수첩을 접하면 신처럼 될 수 있어. 그러니 수첩을 구하게 되면 바로 우리에게 달려와. 그런데 왜 직접 가지러 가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수첩이 뭐냐고요. 궁금한 게 많으면 빨리 죽는다. 이거 하나만 말해주마. 수첩은 너를 꿈꾸게 해준다. 그 꿈에서 너는 너한테 맞는 재주를 배우게 돼. 뭘 배우는지는 너에게 달려있어. 그러니까 수첩이 뭔데요? 말로 해서 못 알아듣는 놈이네? 바로 이런 거지. 하고 주먹이 명우의 얼굴을 쳤는데 갑자기 명우가 파리가 되어서 주변을 윙윙거리며 날아다닙니다. 명우는 이것이 환각일 거라고 알아차렸지만 파리가 된 감각은 너무 생생했다. 자신이 명우이고 인간이라는 걸 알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하늘을 나는 파리가 되어 날았다. 두 손을 비볐고 개똥 같은 것을 찾고 싶은 충동에 휩싸였다. 다음에 만나면 심권사라고 불러라. 우리는 또 보게 될 거니까. 하고 그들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명우는 그 수첩이 있으면 힘이 생긴다고? 나를 학대하는 아비를 두려워할 일은 없다. 지지부진한 삶이 달라질 수 있다. 그러나 수첩을 찾으면 절대로 심권사에게 연락하지 않을 것이다. 이제 쭉쭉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여러분 정말 너무 신기한 게 에어컨을 달았잖아요. 성격이 좋아짐을 느끼고 있어요. 너무 평온해. 요거는 대만에서 사온 펑리수 파인애플 케이크인데 저는 빵이나 이런 디저트 같은 경우는 그냥 당일 생산, 카페에서 따끈따끈한 빵 먹는 게 좋더라고요. 너무 달아. 빵 하니까 생각이 난 건데 어떤 먹방 유튜버 그 유명하신 분이 자신의 인생빵이라고 극찬한 명란 소금빵이 있어요. 저번에 우연히 그 빵집을 지나쳤는데 사람들이 진짜 한 50명 넘게 서 있는 거예요. 이 줄이 뭐야? <laughs> 왜 다 서 있어? 뭔데 뭔데 해서 알게 되었거든요. 아, 먹어보고 싶다 했는데 이제 캐치테이블로 미리 웨이팅을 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도전해보려고요. 과연 얼마나 맛있길래. 그리고 책 드리머의 경우 할머니가 남긴 그 가리교의 수첩을 가진 필립, 그리고 그 수첩을 탐하는 친구 명우, 기철, 여정 넷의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13년 정도가 지났어요. 30대 중반이 되었고 친구 중 한 명이 그 수첩을 통해서 엄청난 대기업을 일굽니다. 그런데 그 수첩의 힘 중 하나가 꿈 안에서 환각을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힘을 갖게 되면 사람들이 자신의 말에 복종하게 돼요. 예를 들어 게임 회사의 직원들이 너무 감정적으로 체력적으로도 착취당해서 퇴사를 하고 싶으나 퇴사하면 죽을 것 같다는 그 불안에 시달려요. 그 수첩이 사람들을 사로잡는 권력을 주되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건 아닐까. 재밌게 읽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영화였다면 못 봤을 거예요. <laughs> 무서워서. 그 환각들이 너무 무서워요. 아이들의 눈과 코에서 벌레들이 나왔다. 벌레, 벌레들. 픽업 웨이팅 성공했어요. <laughs> 바로 나가볼게요. Oh my God. 비까지 오고.
아, 그리고 이건
따란! 출발하기 전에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궁금하거든요. 빵은 너무 바삭한데 안은 또 부드럽고 이 김, 마요네즈, 명란, 이 삼박자가 너무 조화로워요. 진짜 자극적이에요. <laughs>
가성비가 너무 좋아. 3,500원.
커피가 너무 필요해요.
좀 짜다.
<laughs> 인정? 그런데 지금 <laughs>
끝맛이 더 짜. 먹는 동안은 약간 마비돼가지고.
맞아. 저는 또 먹을 거예요. 기회가 되면. 한 달에 한 번 정도 생각날 맛이야. 네, 여러분 모래 작가님의 드리머를 다 읽었습니다. 사실 남자친구가 제 하울 영상 보고서는 책 재밌겠다 하고 갖고 가서 완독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결말이 너무 어려웠다며 나중에 읽게 되면 너의 생각 좀 알려달라. 그래서 저도 <laughs> 덩달아 궁금해져서 읽게 되었는데 결말이 어렵다는 부분이 너무 이해가 가더라고요. 거의 마지막 장면까지는 그 가리교의 노트 중심으로 주인공 4명이 서로 힘겨루기 하며 현실과 꿈 사이에서 방황하며 자신의 욕망을 이렇게 쫓아가는데 마지막에 조금 열린 결말에다가 종교학적인 <laughs> 해설이 필요하다. 그래서 좀 확실한 기승전결, 반전 이런 걸 바라시는 분이라면은 좀 아쉬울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제 멋대로의 해석으로는 그 노트가 우리가 신을 대하는 욕망과도 닮았다. 우리의 기도 그리고 믿음 아래 개인의 욕망이 완전히 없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런데 사이비 컬트 종교 같은 경우는 내가 너무나 취약할 때 다 이루어주겠다. 꿈을 대가로 자유롭게 꿈을 꿀 수 있는 능력을 저당 잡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어떤 믿음은 내가 스스로 꿈꿀 능력을 앗아가기도 하고 또 어떤 믿음은 계속 나아갈 힘을 길러주기도 한다. 작가의 말 중 세상에 가장 잔혹한 범죄와 혐오가 신들의 이름으로 이루어졌다는 걸 생각한다. 신을 사랑한다는 말이 폭력과 거짓에 대한 알리바이가 되는 걸 본다. 그러나 내 어머니와 할머니가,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세상의 수많은 여성과 슬프고 약한 사람들이 외롭고 가난한 사람으로 신을 찾았다는 것도 생각한다. 일상의 시시콜콜한 악의를 넘어서는 선함이 어딘가에 있기를 바라는 마음, 그 선함에 의탁하고 싶은 마음, 이치로 다 아우를 수 없는 신비의 아름다움을 염원하고 거기에 기대는 마음, 그 마음들이 갈 곳을 잃고 다쳐 더는 폭력의 웅덩이에 이르지 않기를 기원한다. 작은 몸부림으로 이 이야기를 썼다. 작가님께서 4년 동안 인도에서 명상을 하고 또 이 책 자체가 불교와 힌두 사상의 신비주의로 가득하다고 하는데 제가 이 종교적 요소들을 알았더라면 더 재밌게 읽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 책 표지가 바로 명우가 봤던 노트 속 그림이더라고요. 네, 여러분, 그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세 권의 서늘한 소설을 읽어보았습니다. 저는 확실히 열린 결말보다는 확실하게 닫힌 결말을 더 선호하더라. 저는 이런 서스펜스를 읽을 때 무언가를 얻어가려는 마음보다는 이미 가득 채워진 스트레스? 더위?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더 크더라. 그래서 이 세 권 중에서는 확실한 <laughs> 결말과 반전과 온갖 디테일이 다 회수가 되었던 가족 살인이 가장 제 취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나머지 두 권이 재미없었다는 아니에요. 재밌게 읽었습니다. 다만 열려있다. <laughs> 그래도 서재 읽을 책 중 추가로 또 두 권을 끝내서 너무 뿌듯합니다. 또 방에 에어컨이 들어와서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도 서늘한 책들과 함께 무더위 잘 나시길 바라고 전 다음 책 영상으로 빠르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이 여러분.